예, 안녕하십니까. 좋은생각 황병준입니다. 블랙야크 쉘파, 아웃도어 쉘파로 활동하고 있는 황병준입니다. 등산에서 산에서 한 달에 한 번 산이나 아니면 역사를 따라서 가는 트레킹을 하는 역사문화 탐방 트레킹의 보조 역할도 하지만 다른 행사에 많이 카메라로 뭐 이렇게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도착한 건 자, 블랙야크. 근데 오늘 뭘 질렀냐? 제가 요 근래 산행을 갈 때 거의 카메라를 들고 있기 때문에 스틱을 사용을 하진 않고 있는데, 근데 계속 사진을 찍는 게 아니니까 사진을 견착하고 다닐 때 뭐 하산을 할 때는 사진을 찍지 않으니까, 근데 등산 스틱의 필요성이 있어서 제가 등산 스틱을 하나 질러봤습니다. 개봉, 아, 여기구나. 아, 여기도 아니네. 지퍼백으로 되어 있네요. 지금 구성은 딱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스틱 두 개와 얘가 원래 하나인가? 아, 두 개네. 각각 두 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 보시면 BAC 해서 경량, 뭐 개인적으로 오 max까지 뭐 있으니까 카메라를 쓸 때 얘를 가지고 돌리는데 얘는 이걸 돌리네요. 아, 이걸 돌리네. 이렇게 여기 보면 오픈, 잠금, 이 화살표 표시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그립은 약간 스폰지? 아, 여기 왼쪽 오른쪽이 있네요. 여기 보시면 보시려나? 왼쪽 오른쪽이 표시가 되어 있네요. 오, 신기하네. 뭐 스틱이 이때까지 필요가 없어서 뭐 구매하거나 그러진 않았는데 상당히 신기합니다. 그리고 같이 동봉되어 있는 게 스틱백. 자, 보시면 만약에 명산100을 하시는 분이라면 이왕 스틱을 살 거면 요 스틱을 사는 것도 괜찮아요. 왜냐면 스틱은 인증 수건은 안 가지고 가시더라도 스틱은 많이 가지고 챙겨 가시잖아요. 그럴 때 여기다 넣어서 가서 이걸 인증용품 대신 해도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머리 잘 썼다. 머리 <laughs> 진짜 기가 막히게 잘 썼네. 네, 그래서 요 형태에 담아서 사용을 해도 될 것 같습니다. 금액은 179,000원. 사이즈는 52cm에서 130까지 사용을 할 수 있다고 그래요. 182m 되시는 분들은 뭐 조금 짧을 수 있는데 그분들의 스틱은 어딘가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사용을 할 수가 있어서, 네, 그래서 요거를 한번 스틱을 뭐 추천하고 뭐 그러진 않았지만 스틱 사용 때 관절이나 하산시 관절이나 이런 부분들이 문제가 되기 때문에 스틱 사용법은 다 아시겠지만 고리에 손을 넣어서 내려올 때와 올라갈 때, 근데 개인적으로 올라갈 때보다는 내려올 때 이 스틱의 중심을 갖다 내 체중을 분산하는 것도 상당히 중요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무릎에 관절에 무리가 가는 걸 막아줄 수 있는 그런 용도로 스틱을 꼭 사용을 해야 되는데, 솔직히 제가 산에 가서 자전거를 타는 입장에 봤을 때 보면 요게 이제 접지거든요. 바위나 이런 거에 대해서. 근데 요걸 빼면 날카롭게 이제 보면 굉장히 날카롭게 이제 찍게 돼 있는데, 특별하게 만약에 산행을 하시는데 뾰족하게 하면 흙을 파게 돼요. 파게 되는데 그 흙을 파게 되면 비가 오면 흙이 유실되죠. 그러다 보면 이제 어떤 산 자체가 망가지는 길이 아닌가라는 개인적인 생각은 하고 항상 있었거든요. 그래서 스틱을 별로 추천하지 않고 하지 말라고 하고 주변에도 그런 얘기를 했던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거예요, 이거. 얘로 땅을 찍으면 딱딱했던 흙이 말랑말랑해지죠. 푸석푸석해지죠. 그러면 비 오면 흙이 다 유실돼 버립니다. 그러면은 아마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몇 년 전에 흙길을, 정상 부분에 흙길을 갔는데 길이 조금 바뀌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런 스틱이나 그런 영향도 상당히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조심하셔가지고 스틱 활용을 하시는 것도, 스틱 활용을 해야지 내가 무릎이 괜찮잖아요. 내 무릎이. 그러려고 스틱을 사용을 하는 건데, 이왕이면 자연 보호까지 하시면서 이런 스틱을 사용하시고 내 무릎도 보호하고 하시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며칠 전에 동네 인근 아차산을 올라갔었는데 잘 모르시는 것 같아서 한번 말씀을 드리면, 귤 껍질이나 과일 껍질 같은 경우는 표면에 약품 처리를 해서 그런지 몰라도 잘 안 썩습니다. 이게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이거 음식물이니까 하고 그 산 주변에 버리는 분들이 많은데, 이걸 버리면 블랙야크 클린 산행 팀이 또 가서 그걸 다 일일이 다 주워야 돼요. 뭐 다 가는 건 아니지만 그렇게 가서 줍는 형태가 됩니다. 그래서 과일 껍질이라든지 귤 껍질, 특히 겨울철 같으면 특히 귤 껍질을 버리지 마시고, 그 다음에 생수병, 막 이렇게 지금 건조한 날씨에 화재의 원인 중에 하나가 생수병이에요. 투명한 생수병에 물이 고여 있는데 물방울이 그 돋보기 역할을 해서 그게 발화를 시킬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주변에 산을 오르시다가 생수병이 있으면 생수병은 꼭 주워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 과일 껍질은 버리지 않는 게 우리 자연을 우리가 더욱더 아름답게 지키는 것 아닐까라는 생각에 요걸로 마무리를 해봅니다. 등산 스틱을 사용을 추천하는 편은 아니었지만 저도 이제 사고 하는 이유가 소중한 내 무릎을 위해서 한번 질러봤습니다. 그리고 특히 인증용품으로 대체도 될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매력적이지 않나 생각을 해봅니다. 안전한 산행, 늘 즐겁게 안전한 산행 하시고 블랙야크와 함께 하시는 명산100 완등의 그날까지 늘 안전한 산행하십시오. 네, 감사합니다.